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희는 지금 어, 김정학 코치와 함께하는 메타코칭 TV, 네, 어, 함께하고 계시고요.
티비.
지금은 계속 저희가 어, 공부법에 대한 이야기를 해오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세 번째 이야기가 되는데요. 세 번째는 뭘까요?
세 번째는 이제 어, 뼈대를 잡았어요. 그 다음에 이제 모르는 거 해결을 했어요.
네. 그렇죠. 뼈대를 잡는 일 단계, 이해를 하는 이 단계, 그 다음 이제 삼 단계.
어, 게 이해를 하는 이 단계. 자, 그 다음에 삼 단계.
네, 오늘은 삼 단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건 뭔지?
아, 삼 단계는 정리학습이라고 하는 거예요.
정리학습이요.
정리학습.
음,
어, 조금 어려운 말로 바꿔보면 재배열이라는 단어를 한번 써봤는데요. 어, 서술되어 있는 텍스트, 교과서의 그런 텍스트들을 어, 나의 말로 바꿔서 배열해서 정리한다. 그래서 재배열이라고 이제 썼는데요.
음.
또, 또 다르게 이제 설명을 드린다면 사용 가능한, 써먹을 수 있는 지식과 정보로 변환하는 작업을 바로 재배열이라고 합니다.
단, 단순히 이렇게 막 이쁘게 정리하고 하는 거랑은 좀 더 다른 개념이 될 수 있겠네요.
아, 부모님들 또 선생님들이 우리 아이들에게 정말 많이 요구하고 또 지도하는 게 있는데요. 제발 쓰면서 공부해라. 노트 정리하면서 공부해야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다.
음,
그리고 공부를 잘했던 그 공신이라고 하는 그 아이들은 노트 정리를 잘하는 아이들이었다.
음,
그, 그렇게 이야기를 하곤 합니다. 근데 정말 맞는 말일까요?
음.
마, 맞는 부분도 있긴 하겠죠. 네.
노트 정리 잘하면 공부 잘하는 거 아니었어요?
네.
저는 반만 맞는다고 생각해요.
네, 네, 네.
물론 대부분의 공부를 잘하는 한, 하는 학생들이 정리를 잘하는 건 사실인데 그 정리를 잘한다고 해서 공부를 잘하느냐, 그렇지는 않더라는 겁니다.
음, 음.
몇 가지 예를 들어볼게요.
음,
열심히 정리하는데 공부를 못하는 아이들의 모습입니다. 첫 번째는 암호풀이 노트를 쓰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감이 좀 잡히시나요?
네.
암호풀이 암호같이 정리한다는 건가?
뭔가 되게, 예, 그냥 막 적는 거죠.
지가 써놓고요, 지가 뭔 말인지 모르는 노트를 암호풀이 노트라고 합니다.
음, 몰라.
글씨를 못 써서 못 알아먹는 것이 아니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연결고리가 없다는 겁니다. 내가 어, 뭔가 누군가에게 배우거나 스스로 혼자서 공부할 때 그 내용이 있겠죠.
음,
그 내용과 내가 정리한 내용이 고리를 만들어져야, 고리가 만들어져야만 나중에 사용 가능한 지식으로 어, 지식이 되어서 써먹을 수가 있거든요. 한데 어, 열심히 써놨는데 뭔 말인지 본인이 몰라. 그러니까 노트가 만들어져 있는데 내가 공부한 어, 교과서의 내용과 동떨어져 있고 봐, 봐도 이게 왜 여기 이렇게, 이렇게 써놨는지 몰라. 이런 것들을 이제 암호풀이 노트라고 합니다.
음,
그런 노트를 쓰면 고비용 저효율 공부를 하게 되겠죠.
네.
두 번째는요, 안 보는 노트입니다. 열심히 정리해놓고 다시는 안 봐요. 그런 친구들 좀 봤죠?
아, 저요, 저요, 저, 저. 네네,
<laughs> 네.
그런 사람 많죠.
저요, 저요. 네.
세 번째는 베끼기 노트라는 게 있어요.
음.
이제 선생님, 부모님들이 쓰면서 공부해라 이런 얘기를 하도 듣다 보니까 이제 교과서를 펴놓고 노트를 펴놓고 정리를 시작합니다. 정리하려다 보니까 문제가 생겼어요. 어떤 게 더 중요한지, 어떤 게 덜 중요한지, 어떤 게 시험에 나올지, 어떤 게 시험에 나오지 않을지가 구분이 안 되는 겁니다.
네.
그래서 쓰긴 써야겠고 에라 모르겠다? 그냥 옮겨 써보자. 필사라고 하죠. 물론 효과가 조금 있어요. 공부의 양이 적을 때는 효과가 있습니다. 하지만 공부의 양이 점차 늘어나서 중학교 이 학년, 삼 학년, 고등학생이 되면요, 거의 불가능에 가까워져요.
음.
필사는. 왜냐하면 공부의 양이 너무 많아져서 그 시간을 가지고 해결할 수가 없는 겁니다.
많아지죠.
네 번째는요, 좀 심각한데, 여기 심각하다는 표현은 노력이 너무 가상해서 그래요. 어, 형형색색 노트라는 겁니다.
네.
과장을 좀 하면은 가방에 노트도 있고 책도 있고 필기도구도 있는데 뭐가 제일 무거울까요?
필통.
필통.
필통이 제일 무거운 아이. 물론 필기도구를 많이 가지고 다니는 것이 잘못되거나 나쁜 건 아니에요. 진짜 문제는 원칙 없이 쓰는 겁니다. 오늘 기분 꿀꿀한데 노란색으로 써볼까? 오늘 날씨도 더운데 녹색으로 써볼까? 이렇게 기분에 따라 쓰거나 원칙 없이 쓰는 것들. 노력, 노트가 화려하기도 하고 거기다가 글씨까지 잘 써요.
그림, 어, 그림도 그리는데.
그림도 그려놓고 보기에는 좋습니다.
네.
그리고 시험 보기 전날까지 정리하고 엄마한테 가서 자랑합니다. 엄마 나 칭찬해줘. 칭찬받아요. 문제는 시험 보고 시험을 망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노력과 또 투자한 시간과, 시간과 열심이 무가치해져 버리잖아요. 얼마나 안타까운 일이에요. 자, 제가 뭐라고 결론을 내렸냐면, 노트를 열심히 잘하는 것이 공부를 잘하는 비결이 아니고, 결론 내릴게요. 공부를 잘하는 애가 노트를 잘합니다. 그러면 뭘 배워야 될까요? 노트를 잘하는 법을 배워야 돼요? 공부가 되는 법을 배워야 돼요?
공부가 되는 법.
공부가 되는 법을 배워야죠.
그렇죠. 그 공부가 되는 법의 핵심이 뭐냐면 상관관계 학습이라고 하는 겁니다. 상관관계라는 말은 연결고리라는 말이죠.
네.
우리의 뇌의 특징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 우리의 뇌는 연결고리가 있는 것만 기억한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공부를 할 때 연결고리를 잘 만들어 놓는 것이 꺼낼 수, 또 사용할 수 있는, 사용 가능한 지식으로 변환하는 작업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 어떻게 연결고리를 만들 수 있을까요? 아까 처음에 뼈대를 세운다고 그랬죠? 대단원을 쓰고 중단원을, 그러니까 대단원과 중단원 간의 상관관계를 찾아내고, 중단원과 소단원 간의 상관관계를 찾아내고, 소단원과 제목 간의, 그리고 내용을 읽으면서 문단별로 글을 쓴 사람은 한 문단에 한 개 중심 내용을 담아놓는 것이 원칙입니다. 그리고 그 중심 내용 한 개 중에서 가장 중요한 단어를 뽑아내서 그것을 동그라미 친다고 하는데요. 핵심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동그라미를 치거나 그 동그라미를 친, 어, 핵심어를 설명하는 곳에는 밑줄을 긋거나, 그래서 고리를 만들어 놓는 겁니다. 그리고 그 고리를 만들어 놓는 것들을 내가 안 보고 한번 표출 써보는 거예요. 내가 만약에 써낼 수 있다면 고리를 만들어서 그것을 이제 재배열이라고 하고, 그 재배열의 방법 가운데 구조화 같은 그건 이제 음, 그런 방법이 있겠죠. 가장 중요한 걸 앞쪽에 두고 덜 중요한 걸 뒤쪽으로 논리적인 순서를 정해서 정리하는 거죠. 그렇게 정리해낼 수 있다면 그 아이는 그 지식을 누군가에게 설명하거나 가르칠 수 있는 그런 지식이 되겠죠.
음.
당연히 시험을 볼 수 있는 상태가 되겠죠.
네.
음.
보통 그런 능력을 가진 아이들이 어, 공부를 잘한다고 하고 최상위권이 되기도 하고, 또 모든 공신들이라고 하는, 아까 공부를 신나게 했던 그 아이들은 대부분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더라는 겁니다.
네.
근데 이 능력을 언제 키워줘야 된다? 초등, 중등 때
초등, 중등.
네.
어.
키워놔야 그 능력을 가지고 고등학교 가서 축적된 누적된 공부를 하고 그 그것이 진짜 실력이 되고 실제로 내신뿐만 아니라 수능까지도 잘 볼 수 있는 그런 사고 능력을 가진 아이들도 자라갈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순서를 다시 한번 정리드리면 오 단계 패턴 학습이라고 그랬죠.
음.
첫 번째가 뭐였죠?
네. 뼈대.
뼈대,
뼈대학습. 두 번째
이해.
이해,
이해학습. 세 번째
정리.
정리.
정리학습. 이렇게 해서 이제 이 세 가지를 묶어서 뭐라고 하느냐? 개념학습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개념이
정리까지가 개념이군요.
음.
정리까지가.
그렇습니다.
네.
이것이 완벽하게 만약에 내가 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그렇게 그런 패턴이 몸에 배어있는 아이는 노력만큼의, 투자한 시간만큼의 결과를 얻을 수 있다, 이렇게
음.
네.
생각합니다.
아, 여기까지 들어보니까 일단 이렇게 정리학습 세 가지, 이 정리학습이 잘 되면은 정말 열심히 한 대로 성적이 나오겠군요.
네.
근데 만약에 이게 잘 안 돼 있으면은 아무리 열심히 해도 힘들 수 있다.
그렇습니다. 어, 공부를 해서 내, 그냥 뭔가를 아는 것 같은데 그것이 구조화되지 않고 고리가 만들어져 있지 않기 때문에 막상 꺼내려고 보면 부분적으로밖에 나오지 않는다.
몰라. 그쵸.
그러니까 오답이 나는 이유도 이제 거기서 나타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아이들이 이런 것 같아요. 제가 저도 많이 시- 실수를 했던 건데 이제 막 교재를 줄을 쳐서 막 읽어요.
음.
막 빽빽하게. 중요한 거가 뭔지도 모르고 그냥 막 밑줄 치고 읽는 거예요.
음.
되게 열심히 한 것처럼 보이잖아요.
음.
그리고 인강을 들어요.
음.
그러면 되게 내가 다 아는 것 같아요.
네.
근데 막상 딱 덮고 말을 하거나 아니면 문제집을 풀면 다 틀리는 거예요. 이런 현상이 이제 정리가 안 돼서 지금 나오는 현상인 거죠.
그러니까 지식에는 두 종류의 지식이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네.
하나는 설명이 가능한 지식, 두 번째는 설명할 수 없는 지식.
음.
아이들이 좋은 강사의 강의를, 좋은 선생님의 강의를 듣고 아이들이 왜 공부를 못하냐면 착각 때문에 그래요. 내가 실제로 아는 게 아닌데, 여기서 안다는 것은 사용 가능한 지식으로 변환시키는 걸 말하, 말하겠죠. 그런데 써먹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즉, 음, 이렇게 머릿속에 막 들어서 아는 것 같아요. 근데 막상 누군가에게 설명하거나 가르치라고 해보면은 꺼내놓지를 못하는 겁니다. 그것을 뇌의 착각이라고 하는데요. 그 착각 때문에 공부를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짜로 내가 이것을 아는 것인지 모르는 것인지를 알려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 표출해 보는 거예요.
음.
써보는 거죠. 그렇게 해서 어, 구조화해서 누군가에게 설명할 수 있다면 그 지식은 완벽하게 내 것이 된 것이다.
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네. 그래서 학교에서, 학교에서도 이제 친구들한테 설명 많이 해주는 친구들 있잖아요.
네.
네.
그런 친구들이 이제 좀, 음, 공부도 좀 잘하고.
공부 잘하고 오히려 어, 저도 그 이런 부분을 많이 쓰, 쓰라고 하거든요.
네.
멘토링 학습이라고 해서 이 만약에 수학 잘하는 아이가 아니, 수학 못하는 아이 알려주고 이제 영어 얘가 잘해요?
음.
그러면 이렇게 알려주고 그러면 오히려 멘토했던 친구가 더 성적이 오르고 실력이 오르더라고요.
네, 네.
가르침을 받은 사람보다.
네.
그래서 음, 그렇게 가르쳐 주는 방법을 쓰는 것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서로.
배우는 사람도 친구에게 배우니까 더 자극받는 것도 분명히 있을 거라고 보고요.
음. 네네.
네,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은 저희가, 어, 지금 총 세 가지 이야기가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음. 세 가지. 뼈대, 그다음에 이해, 그리고 정리학습까지.
네. 네, 여기까지 이야기를 했고요. 들으면 들을수록 점점 더 공부법이 이렇게 선명해진다라는 생각이 저는 드는데요.
네, 저도 어, 이 정리학습은 정말 제 그 공부에 대한 그 완전 관점을 바꿔주는 이야기였던 것 같아요.
네.
어, 쓰고 나서 저는 공부를 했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게 공부한 게 아니라 내 머릿속에 재배열된 거를 쓰는 게 공부된 거다.
네, 정말. 음.
내가 표출할 수 있는 게 공부가 된
네.
그렇죠.
거다.
네.
라는 이야기가 굉장히 이 패러다임을 완전 뒤, 뒤바꾼 음, 학습법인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공부를 할 때 머리에 자극이 되고 머리에 들어가지 않는 공부는 글씨 쓰기 연습이다. 그런 식으로 표현도 많이 했었거든요.
음,
너 지금 글씨 쓰기 연습하고 있어? 이렇게 좀, 이렇게 좀 자극이 되게끔 좀 많이 중요하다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명확하게 이제 그게 네, 이야기들이 이제 저에게도 좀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명확한 이런 방법이 있었군요. 음, 네.
자, 그러면 이제 네 번째, 다섯 번째 이야기가 정말 많이 궁금하실 텐데요. 여태까지가 하나의 개념이었다면, 이 세 단계가 개념이었다면 이 나머지 두 단계는
약점 학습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네, 약점을 보강하는.
내가 그렇죠.
네.
그러니까 내가 공부를 완벽하게 했다라고 생각하더라도 실제로는 약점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네네.
그러면 그 약점을 어떻게 찾아내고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지에 대한 말씀을 사 강, 오 강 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아, 네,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궁금하실 겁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을 기대해 주시고요.
네.
네.
그러면 저희는 여기서 마무리 할 건데요. 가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네.
안녕.
도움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또 댓글로 여러분들의 생각을 좀 나눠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